안녕하세요. 좀 늦은 박사과정 언니 윤혜진입니다. 네, 제가 오늘 뭔가 한 가지 신기한 걸 발견을 했는데요. 그게 뭐냐면, 그 학생들이 선생님의 말을 들을 때는 이제 그 내용을 되게 그 피상적이고 추상적으로 듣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같은 내용을 이제 자기 또래들이 얘기를 하면 그걸 훨씬 이렇게 잘 받아들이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왜 또래 학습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그냥 옛날에는 피상적으로만 알고 있다가 어느 날 학생들이 이렇게 제가 전달하는 것과 그리고 자기 동기들이 전달하는 걸 똑같은 걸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 느낌에서 확실히 다르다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왜 그럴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기도 했고, 그리고 학생한테 물어봤거든요. 그 수업이 어렵죠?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제 어렵다고. 그래서 왜 그런가 생각해 보니까 일단 그 학생들과 저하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그렇기도 하고, 그리고 또 그 학생들이 생각하기엔 저 가리키는 사람은 자기와는 다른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리 이제 좀 쉽게 얘기를 하려고 해도 이제 그 학생들은 어떤 그런 뭔가 선입견이라 할까요? 그런 게 있는 거죠. 이제 그걸 보면서 제가 이제 뭘 느꼈냐면, 아, 내가 교수님이나 아니면 다른 어떤 멘토 분들의 선배들의 이제 그런 어떤 그 코멘트를 들을 때도 나도 그렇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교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면 그걸 이제 좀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더 적극적으로 해석하기보단, 아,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거니까 맞겠지, 뭔가 의미가 있겠지, 이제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그렇게 주시는 코멘트에 대해서 이제 아, 좀 난 내가 하기엔 어려울 거야 이런 선입견을 저도 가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달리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 방법으로 첫 번째는 어떤 교수님의 어떤 말씀에 대해서 이제 그거를 좀 제 나름대로 더 분석하고 해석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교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 동기라든지 아니면 좀 가까운 어떤 선배와 그거에 대해서 같이 분석을 해야겠다. <laughs> 그거에 대한 의견을 나눠야겠다. 그 생각을 했어요. 이제 그래야지 이제 그 말씀이 이제 제 것이 되니까는요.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세 번째는 이제 그거를 내가 실행할 수 있다라고 이제 마음을 바꾸기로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교수님이나 어떤 멘토 분들의 그 말씀을 어떤 나와의 이렇게 다른 단계에 있는 분이라기보단 이제 나보다 먼저 가셨고 본인이 갔던 그 경험을 나에게 주는 거니까 저건 내가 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겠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지도하는 학생들에게도 이제 그 얘기를 이제 했어요. 그 학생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어떻게 소화할지는 그건 또 제가 더 해나가야 할 몫인 것 같고요. 그 학생들에게도 이제 내가 하는 말을 좀 달리 듣지 말고 나도 너희들과 똑같이 어려운 데서 하나도 모르는 데서 이렇게 왔으니까 그 경험을 얘기해 주니까 그 경험적 측면에서 받아들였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줬거든요. 네. 그래서 그 학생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제 그런 선입견에서 빨리 벗어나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했던 말씀은 이제 누가 얘기하느냐에 따라서 달리 들리는 그런 선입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여러분께서도 교수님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멘토분들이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아, 저 사람이니까 그렇게 얘기하겠지. 나는 내가 저렇게 할 수 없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단 이제 그분이 먼저 가신 길에 대해서 되는 거니까 얘기했을 거라고, 내 나름대로 저걸 해볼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일하시면서 또 공부하시느라 수고 정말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의 대학원 생활을 항상 응원합니다. 오늘도 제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